털봉이 찾으러 가보자. 와, 진짜 크다.
그래 밟지 마라. 열이
진짜 크네. 아이 갖고 온 간식 줘봐. 어머야, 털이 복실복실하게 됐네.
아이고, 알아보겠나.
아유, 우리가 다리 그때 고쳐줬는데야.
알아보기가 개 알아보니 용하지 이거 알아본다고 이봐라.
아유, 어머야, 털봉아. 어머야, 어머야.
왜 이렇게
어머, 얘 왜 이렇게 좋아해?
얘는 알아보잖아 이거.
알아보고 이렇게 하는 거야?
응. 보면 어허 아이고
아예 줘봐, 줘봐. 아이가 무서워서 지금. 간식 사왔어, 간식.
다리가
간식, 간식 먹어봐.
다리가 뭐다 다리 안 보다 이주 다리지. 아, 이 다리가 아이고 다 나섰네.
한번 보자. 어, 간식 잘 먹는다, 영아.
저기 뒤에 뒤에 떨어졌네.
뒤에 떨어진 가봐. 이게 개껌 같은 거야? 응? 어.
음, 아,
어디 집은 어떻게 돼 있노? 아.
음,
근데 안에 뭐 뜨뜻한 옷 하나 넣어주지. 춥다.
더 먹고 싶어요. 없어 없어. 저기 뒤에 있는데 삼촌 저기 뒤에. 뭐지? 저 뒤에 떨어졌는데 뭐가.
음,
아야야야, 나 무서워, 나 무서워. 야, 알아보는 것 같다, 야.
음. 기 어릴 때 기억은 좋지, 아들.
어머야.
개머리 좋은 아들. 아이고, 잘 있었나?
근데 그 발 그래도 괜찮아졌다.
어머야. 그러니까 삼촌이 그래도 만질 줄 아니까.
발 좀 괜찮은데?
음,
발 뭐 디디네. 디디고 그러면 됐지 뭐.
음? 아이고, 외롭지? 이래가 냄, 개 냄새를 큰 어미들 가니까 막 알더래.
아,
큰 어미가 냄새, 얘 새끼 냄새를.
아,
희한하대. 이런 냄새 맡아 가면 지 어미를 막 쿵쿵 대더래.
어, 그래요?
이거 내, 전에 이게 목이
혼자 있으니까 외롭겠다.
어.
막 이렇게 쫄리가 있더라.
아유, 불쌍해라.
그래, 내가 이게 엄마 이게 성당, 성당 목줄을 바꿨네.
좀 풀어, 좀 풀어진 거지?
바꿔주라 했지.
어,
성당, 성당 다니시는 거.
어.
음, 이게 꼬인다고.